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아멘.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말은 참 중요합니다. 말에 그 사람의 인격이 드러납니다. 말 때문에 어떤 경우엔 상처를 받고 또 어떤 경우엔 위로를 받습니다. 다른 이의 말을 듣고 자존감이 높아지거나 낮아지기도 합니다. 어릴 때 아버지께서는 제게 격려와 지지의 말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최고야. 참 잘한다. 네가 가장 돋보이더라. 넌 잘할 수 있어. 괜찮아. 고마워. 멋있네. 이 말씀 덕분에 자존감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도 삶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한다. 높이 일으켜 세울 받은 용사, 야곱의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 세우신 왕, 이스라엘에서 아름다운 시를 읊은 사람이 말한다. 주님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니 그의 말씀이 나의 혀에 담겼다. 새 번역으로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우리도 주의 말씀이 내 혀에 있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거칠고 악한 말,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이 아니라 칭찬하고 격려하며 세워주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반석께서 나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다스리는 왕은 구름이 끼지 않은 아침에 떠오르는 맑은 아침 햇살과 같다고 하시고 비가 온 뒤에 땅에서 새싹을 돋게 하는 햇빛과도 같다고 하셨다. 새번역 버전으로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얼마나 멋진 축복의 말씀입니까? 그리스도인들도 축복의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축복의 말을 해야 할까요? 가정에서 서로에게 축복의 말을 해야 합니다. 늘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가족의 대화에 축복의 말이 많아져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가족의 대화는 어떠했습니까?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말들이 많지는 않았습니까? 말을 바꾸면 행복해집니다. 말을 통해 좋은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말에는 억양과 색깔이 있습니다. 좋은 말도 억양에 따라 달리 들릴 수 있기에 부드럽고 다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멋진 그리스도인은 축복의 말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얼마나 자주 축복의 말을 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고 축복을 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가정에서 서로에게 축복의 말을 많이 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관계를 회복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